첨단 국방과학기술의 개발 성과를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국방과학기술 대제전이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열렸습니다. 세계적 수준으로 발전한 우리 기술을 볼 수 있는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준비됐습니다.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국방기술품질원의 선임관리원과 구직자들이 채용 관련 대화를 주고받습니다. 취업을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, 어떤 인재를 선발하는지 등 맞춤 상담으로 고민을 풀어가며 정보를 얻어갑니다. 쓰리디 가상현실 훈련장과 사격 체험장도 인기 만점. 양손으로 조종간을 잡고 전차와 함정, 전투기를 조종하고 표적을 향해 방아쇠도 당겨봅니다. 오늘만큼은 일일 조종사, 일일 군인입니다.
제 꿈이 군인인데 여기 와서 이렇게 직접 국방에 관련된 것들을 체험하고 뭐 구경할 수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고 사람들이 많이 와서 구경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
특히 올해 행사에서는 일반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밀리터리 체험전이 좀 더 다양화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모형 조립과 소형 드론 조종은 어린이 관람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크고 작은 블럭 조각을 맞춰 전투기 모형을 만들고 드론 조종 체험도 해보며 국방과학기술에 대한 흥미를 높여갑니다. 청년 창업가들에게는 자신들의 창업 아이디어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의 장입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국방기술을 활용한 혁신 제품들을 선보이며 향후 성장을 향한 발판을 마련합니다.
군에서 사용하고 있는 기술을 이전받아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웨어러블 로봇 슈트의 안정성을 더 높이고 착용자의 보행을 보조하며 나아가 환자의 재활 효과를 높여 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제품을 열심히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방위사업청은 국방과 민간, 기술과 기술, 기술과 사람을 주제로 팔월 삼십일일부터 사흘 동안 관람객을 찾아갑니다.
국방 알앤디의 경우는 국민들이 그 성과를 체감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어, 이번 행사를 통해서 국방 알앤디를 국민들에게 더 친숙하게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 오셔서 많은 콘텐츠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.
한편 행사 관람은 무료이며 사전 등록과 현장 접수로 입장이 가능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내용은 국방과학기술 대제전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